모두가 아웃도어를 즐기는 그날까지 어드벤처!
팀맥스!
하하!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무슨 컨셉이에요?
저희 또 새로운 아령 샀어요. 아령.
엄청 무거울 것 같은데 운동이 아니고 혹사 아니에요 이거?
엄청 가벼워요. 생각보다. 한번 들어보세요.
근데 진짜 생각보다 가볍네요.
네, 엄청 가볍죠?
운동도 좋지만 저희 일단 앉아서 말씀하시죠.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핀 바인딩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앞도 그렇고 뒤도 그렇고 되게 특이하게 생겼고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양쪽에 이렇게 핀이 있는데요. 예, 요게 이제 발바닥과 <laughs> 발 측면을 이렇게 혀를 눌러가지고 스키를 더 잘 타게. 예. 그래서 <laughs> 저희가 이렇게 앞하고 뒤가 약간 다른 모양인 핀 바인딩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기존에 알고 있는 프레임 바인딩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이반?
네, 이게 무게부터 해서 쓰임새까지 이렇게 차이가 좀 있거든요. 오늘은 한번 프레임 바인딩이랑 핀 바인딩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예, 그러면 저희 한번 핀 바인딩과 프레임 바인딩 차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보통은 이런 게 이제 핀 바인딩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생긴 거 보신 적 있나요? 여기 이렇게 저만 처음 보나요? 그래서 이런 게 사실 저희가 원래 신는 프레임 바인딩하고는 되게 다른 모습인데 이러한 그런 핀 바인딩은 어떠한 장단점이 있나요?
가벼운 무게가 가장 큰 장점이죠. 장거리 운동을 할 때 몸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무게거든요. 그래서 마라톤 선수나 자전거 선수들 보면 무게를 1g이라도 줄이려고 가벼운 신발이나 가벼운 자전거를 찾잖아요. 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특히 이제 1kg, 2kg 이 정도 단위가 되면 생각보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막상 이게 운동하고 나서 1시간, 2시간 지나면 피로가 엄청 쌓이거든요. 한번 무게를 한번 재볼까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먼저 프레임 바인딩 무게를 재볼게요. 보시면 대략 한 3.6에서 거의 4kg 가까이가 나와요. 그쵸? 맞죠? 그리고 이제 핀 바인딩의 무게를 한번 보시면 2kg 정도가 나오거든요. 거의 두 배가 차이 나는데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또 2kg면 엄청나게 큰 차이고 또 이게 또 우리가 두 개의 스키를 신고 올라가다 보니까 이거의 두 배거든요. 무게 차이가. 그래서 그만큼 영향이 크다고 할 수 있죠.
핀 바인딩이 그럼 가벼운 거면 무조건 핀 바인딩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도 이제 핀 바인딩 단점이 있죠. 프레임 바인딩이랑 비교를 하면 프레임 바인딩 같은 경우 부츠의 toe와 힐을 이렇게 꽉 잡아주거든요. 이 부분이. 근데 이제 핀 바인딩은 그 잡아주는 힘이 상대적으로 약해요. 이쪽이. 그러다 보니까 발의 힘이 이 스키의 전달이 프레임 바인딩만큼 효과적으로 안 돼서 스키 컨트롤이 좀 어려울 수 있죠. 그리고 또 이제 프레임 바인딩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웬만한 부츠랑 맞거든요. 그렇지만 핀 바인딩은 특정한 부츠 아니면은 맞지 않기 때문에 좀 범용성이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방금 특정 부츠라고 하셨는데 혹시 그럼 저희가 원래 기존에 알고 있던 프레임 바인딩 부츠 있잖아요. 약간 요런 거.
네.
그러면 저희가 이 프레임 바인딩 부츠, 이런 부츠도 핀 바인딩 스키에 결합이 가능한 건가요?
아니요. 그러니까 핀 바인딩은 전용 부츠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부츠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약간 등산화처럼 생겼는데요? 여기는 약간 좀 반 카본 같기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긴 용도는 알 수 없는 이상한 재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진짜 신고 뛰어도 되겠네요. 되게 가볍습니다, 생각보다.
네, 그래서 실제로 이 부츠가 한 2.5kg 정도 되거든요, 한 짝이. 그리고 이 부츠 같은 경우 1.5kg 정도 되니까 들어보시면 그 차이가 확 나요. 그리고 또 민호 형님 그 스키 부츠, 이 부츠를 신고 걸으실 때 엄청 불편하지 않으세요?
엄청 불편하죠.
그게 왜냐하면 프레임 바인딩의 경우 발의 회전축이 엄지발가락보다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핀 바인딩은 발의 회전축이 엄지발가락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 운동하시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걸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프레임 바인딩 부츠에 비해 훨씬 편합니다. 결과적으로 가볍고 편하기 때문에 uphill에 유리하고 특히 장시간 백컨트리를 할 때 에너지 소모를 크게 줄여줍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그러면은 이 핀 바인딩 전용 부츠가 얘보다 가볍다. 그리고 가벼우니까 약간 안전성이나 아니면은 좀 힘이 크게 가해질 경우에는 혹시 풀릴 수도 있고, 스키에서 부츠가 풀릴 수도 있고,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제 생각에는 프레임 바인딩 전용 부츠는 다운힐 할 때 저희가 주로 쓰게 될 것 같고, 핀 바인딩 부츠 전용 부츠는 저희가 업힐 할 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는 그런 프레임 바인딩 장비와 핀 바인딩 장비의 장점을 고루 갖춘 그런 하이브리드 장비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백컨트리 즐기는 사람도 많아지고 또 기술도 많이 발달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핀 바인딩 같은 경우에 원래 안정성이 부족하지만 안정성을 좀 더 강화한 그런 핀 바인딩 부츠, 또는 이제 프레임 바인딩의 경우 이제 되게 무겁고 활동성이 좀 떨어지지만 최근 나오는 하이브리드 장비 같은 경우에는 좀 가볍고 좀 더 활동성이 강화된 그런 장비들, 또 아니면은 부츠인데 이제 핀 바인딩과 프레임 바인딩이 모두 결합할 수 있는 그런 하이브리드 부츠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장비를 선택하실 때, 백컨트리 장비를 선택하실 때 본인이 어떤 장비가 맞는지 잘 보시고 그 다양한 장비들을 한번 경험해 보시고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하이브리드가 대세네요. 자동차도 스키도. <laughs> 그럼 저희가 오늘 이따가 이 부츠가 도대체 얼마나 큰 차이점이 있는지 실제로 저희가 활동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시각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저희가 실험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프레임 바인딩 전용 부츠를 신고 있고요.
핀.
핀 바인딩 전용 부츠를 신고 있고, 저는 지금 프레임 바인딩 전용 부츠를 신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두 가지 정도 간단한 실험을 하려고 하고, 첫 번째는 uphill을 누가 더 빨리 가냐. 사실 여기가 이제 보시다시피 uphill이 있는데요. 이게 uphill이라고 하기도 좀 그래요. 한 10m? <laughs> 우리한테는 uphill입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줄넘기를 한번 <laughs> 스키부츠 신고 줄넘기가 가능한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실험을 저희가 바로 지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생각하실 땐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아유, 당연히 핀 바인딩 신은 제가 이기지 않을까. 100% 100% 확신합니다.
제가 이겨 보이겠습니다. 불굴의 의지, 붉은 악마 한국인입니다. 네, 가시죠. 자, 그러면 3, 2, 1 하면 출발하는 거예요.
예.
3, 2, 1 하면 출발하는 겁니다. 4, 3, 2, 1.
오!
뭐야 이거? 와, 와, 아, 아, 못 이겨, 못 이겨.
아, 역시 훨씬 훨씬 편하네, 역시. 아, 역시 핀 바인딩이 최고, 최고, 최고.
제가 업힐 대결은 간발의 차이로 졌네요, 핀 바인딩한테. 그럼 제가 줄넘기로 한번 명예 회복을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5개씩 넘는다고 하려고 했는데 해보니까 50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일단 몸풀기로 5개. 하나, 둘, 셋, 넷. 맞죠? <laughs> 가능합니다. 이게 조금 오버하면은 이렇게 한 발로도 이렇게 되고 <laughs> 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일단 챌린지를 시작해야 되니까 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오! 자, 한 번만 더 <laughs> 기회를 주시면. 자, 그러면 일단 목표는 8개입니다. 8개. 자, 하나, 뭐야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저는 6개가 됐습니다. 자, 이반도 한번 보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반 어떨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가벼워서 이거 뭐 한 100개도 하겠는데요, 진짜로?
저도 하기 전에는 같은 마음이었어요. <laughs> 예, 한번 그러면 몸 좀 한번 풀어보세요.
일단 몸풀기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
예. 셋, 넷, <laughs>
<laughs> 잠깐만, 이거. 그럼 이제 본 게임으로, 방금 몸풀기였으니까 제가 본 게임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걸려. <laughs> 뭐야, 이번 왜 이렇게 저의 두 배를 하면 어떡해요? 잘 돼요?
이거 확실히 가벼우니까 훨씬 낫네요. 저 절대 이거 신고는 절대 이렇게 못할 것 같아요.
원래는 어필은 제가 졌지만 줄넘기는 제가 이겨가지고 장비 탓 같은 거 하지 맙시다라는 시나리오로 이제 찍으려 했는데 <laughs> 장비가 탓을 하게 되네요. 확실히 신어보지는 않았지만 가벼워 보입니다. 그래서 사실 다 시청자분들 전부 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아웃도어를 할 때 아니면 백컨트리를 할 때, 백컨트리 스키를 할 때 자신에게 맞는 장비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의 이제 생각이 바탕으로 깔린 저희의 느낌들을 말씀을 드렸고, 이런 거를 토대로 해서 이제 개인 본인에 맞는 장비를 직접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너무 힘드네요. 일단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그거 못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주세요.
팀맥스! 팀맥스!
저는 못할 것 같은데, 그거?